안녕하세요. 오늘 2025년 10월 15일, 네, 수요일 오후 2시 56분. 예, 여기는 <clears throat> 성산입니다. 예, 저는 지금 몸살이 엄청났네요. 또 왜냐면 일을 너무나 많이 했더니요. 근데 이제 지금 저는 알아요. 하늘이 쉬라고요. 비가 지금 몽창 오는 거예요. 어제부터요. 뭐 비가 오면 쉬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트럭에 실으면 다 변하니까 이제 항아리를 실을 수 있는데요. 비 오는 날 항아리 실으면 엄청 위험해요. 그래서 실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항아리가 소중한 거라 그 장인들이 만든 거잖아요. 근데 조금만 그 부딪혀도 깨지기 때문에요. 안 되고 이제 지금은 항아리가 그 삼양에 큰 항아리만 있어요. 그래서 큰 항아리 이제 박스다가 컨테이너 박스 못 담으니까 서로 맞대해서요. 비 오면 안 돼요. 지금 이제 저는 너무 배가 고파 가지고요. 왔는데 이제 지금 보온에 있는 분이 좀 뭐 좀 해결해 달라고 연락이 와 가지고요. 지금 우체국에 가서 이름 쳐서 보내고, 이제 제가 이름 전문가예요. 지금까지 34년 동안 이름 전 세계 5,000개 나갔고요. 제주도는 2014년도에 미국에서 시민권 시험 보고 왔는데요. 1,000개 이상 나 제주도만. 제주도에서 유진 스님 엄청 저 유명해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아침 한 끼 먹고 안 먹었더니 지금 마트에 장 보러 가는데 마침 그 이 중국집이 있는데요. 부랴부랴 왔죠. 그랬더니 3시부터 브레이크 타임인데 밥을 주네. 이 집이요. 짬뽕 정말 맛있어요. 제가 이제 이 집에 온 이유는 짬뽕 먹고 힘내려고. 왜냐면 지금 장 봐다가 제를 지내야 하니까. 이 집에요. 제가 하나 잠깐 보여줄게요. 저번에 굉장히 많이 왔더라고요. 이 집에 다른 집에 없는 거요. 돔베고기 짜장, 돔베란 뜻이요. 제주도 말로요. 삶은 돼지고기예요. 돔베고기 짬뽕 안 먹어봤어요, 이건요. 예, 그 다음에 이제 짬뽕이요. 통문어 짬뽕 꼭 먹고 싶어요. 2인분이라 못 먹었네. 꼭 오세요. 저랑 같이 먹게. 쟁반짜장도 2인분이요. 그래서요. 이 집에 탕수육도 29,000원, 미니 탕수육 15,000원, 군만두 5,000원, 고추군만두 5,000원이니까 꼭 오세요. 010-3376-4938 연락 주시면요. 제가 꼭 사드릴게요. 네, 힘내세요. 화이팅!